양모이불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밀스턴 양면 극세사 겨울이불은 포근함과 가벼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부드러운 촉감과 따뜻함이 뛰어나며 양면 모두 포근한 극세사 소재로 어느 쪽을 덮어도 포근함이 가득해요. 특히 먼지, 진드기, 강아지 털이 잘 달라붙지 않아 위생적이고 관리가 쉬운 점이 큰 장점입니다. 3.5kg의 가벼운 무게로도 충분한 보온성을 자랑하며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와 디자인까지 갖추어져 있어 자취생이나 1인 가구에게 강력 추천하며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경험해보시길 강력히 권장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